이 젊은 왕이 왕으로 등극한 다음에 근심과 걱정이 생겼죠. 자신의 가슴을 짓누르는 그런 큰 중압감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내가 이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 것인가? 아버지 다윗이 월등하게 잘했거든요. 주변 나라들도 꼼짝 못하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자기가 자신을 돌아보면 감히 엄두가 나지 않. 그래서 그가 이것저것 생각하고 따져보고 따져보고 따져보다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면서 했던 고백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 나는요 부족합니다. 나는 아이와 같습니다. 나는 도무지 이 백성들 갖다 제대로 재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했던 고백이 뭡니까? 주의 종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했어요. 이 짧은 나는 주의 백성을 재판할 수 없사오니 주의 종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고백은요 정말 위대한 고백이에요. 이게 뭐냐? 첫째는 하나님을 먼저 구하는 믿음이었었고요, 자신을 낮추는 겸손이었었고요, 공동체를 생각하는 그런 깊은 사랑에서 나오는 그런 고백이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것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해서 어떻게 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겠는가라는 것이 솔로몬에게 주셨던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은혜 메시지였던 거죠. 그래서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플러스 더 해주신 하나님이시다. 솔로몬의 기도도 그대로 다 응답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 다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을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이 내 백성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만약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성도 아니면 내 성도 이렇게 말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다 내 성도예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우린 단추를 잘못 깬 것일 수 있어요. 여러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솔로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주의 백성이라고 한 이 말은요, 당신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건요 정말 낮아지는 거거든요. 이 백성은 내 것이 아닙니다. 비록 내가 지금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되지만 이 백성은 내 것이 아니고 주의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도 이런 솔로몬에게 잘 가르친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나라와 백성은 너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 위해서 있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